이거는 질겜 아니에요? 내전 티어 반영 안 되는?
네, 질게임이죠.
질게임.
확인.
오케이, 확인.
녹화 시작했다.
이러고 내가 반영시키면 되는 거지.
오케이, 반영시키면 되는 거임.
저 오늘 거 반영시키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죄송한데 반영은 제가 하는 거예요.
안 돼요. 안 돼요. 반영시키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우리 형님 오늘 거 반영시켜주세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오늘 거 결과 기록.
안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오늘 결과 기록 반영시켜주세요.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게임 MVP가 무려 2번이나?
리얼.
세 번인데?
정훈이 게임 MVP 3번 연속했어.
와.
정훈이 형 괜찮네.
그냥 1초에 박아놔 정훈이.
개소리야.
네, 7월 27일 11시 45분 경기 시작되기 시작합니다. 이제 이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서로 내전 톡을 공유하는 재미있는 상황이고요. 저도 중계를 여기서 할 겁니다.
여기서 중계한다고? 야, 그러면 만납니다.
네.
정훈이 형, 클랜 티어 봐봐.
네.
C 돌격 가자. C 돌격.
정훈이 형 클랜 티어 봐봐.
네, C 없거든요, 여기.
C 어택이야.
바로 C돌.
C attack 가자 우리.
C돌.
정훈이 형 클랜 티어 이미 1tier 박제됐는데?
개소리야.
원래 박제되어 있어.
나 2tier, 나 2tier야.
맞아.
개소리야. 뭐야 어디 갔어? 얘 2tier 어디 갔어?
자, 경기 시작되었습니다. 네, 식스나인 선수 여전히 브리치하고 있고요.
내 어디 갔어?
이번에 용이 선수가 콩콩빵 하고 있고 해연 선수도 해림스톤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그 약간
공격팀 이번에 AG를 준비하는데요.
<laughs> 그렇습니다.
소리에 싸우고.
아, B로 돌리고 있는 공격팀의 뭐.
아, 다시. 네, 제트 선수 제트를 들고 앞까지 나와 있고요.
방풀함 방풀함 방풀함. 방송 시청 들어가.
네, 네.
라이브 들어가면 돼?
방풀은 차네요. 방풀은 차네요.
네, 제트 선수.
탕망에 2명, 미드에 3명. 지금 이렇게 진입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너무한 거 아니냐?
네, 수비팀 A 쪽에 3명밖에 없거든요. 이거 뚫을만 합니다. 그리고 제트 선수 바로 앞에서 <laughs> 연막 들고.
지금 그 용이 선수 뒤로 돌고 있거든요. <laughs> 해나 선수.
아, 그리고 샤크 선수 빠르게 뒤치 왔습니다. RGP 선수 욕당 탕망 2명.
탕망에 2명,
성강.
체크해줘야죠.
살려달라고 했잖아 내가.
아, 브리핑까지 해줬는데 못 잡는 모습이고 루피 선수가 한 명 따졌고요.
네, 그리고 탕망 한 명에 그대로 있습니다 지금.
그렇습니다. 이거 엄중식 선수
무조건 탕망이야. 내가 말했어. 이거 무조건 탕망이야. 나 이거
오, 그래도
피일.
탕망
지금
필이거든요.
P22 엄준식 선수.
루피 선수 가지고 있는 게 벽 하나를 사이에 두고 불편한 동거중.
벽 하나를 사이에.
유리하게 브리핑 해주는 거 아니냐고.
너무 브리핑 하잖아.
네. 자, 재밌는 상황이었습니다. 방금 같은 경우.
아, 저잖아.
네, 최용희 선수가 슈퍼 플레이를 하려 했었지만
아, 이거 스파이크 챙겨야죠, 스파이크.
맞습니다. 이거 스파이크 아무도 안 챙기나요?
스파이크 아무도 안 챙겨갖고 깜둥이가 챙기러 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닙니다. 칭칭총이 챙기러 가네요.
이번엔 어디죠? 이번엔 어디죠? 이번 또 A 오나요?
네, 이거 용돌이 선수가 막내가 스파이크 챙겼고요.
이번에 지금
지금 뿔뿔이 흩어져 있어요.
흩어졌습니다. 이거 전략을
예, 밸런스, 예, A에 3명, B에 2명.
아, 그 갈릭 선수 오다가 두드려 맞았고 샤크 선수 왔다가 용돌 선수 대시하다가
이거 나갔다가 죽었고요.
네.
쳐맞아 뒤졌고요.
뒤졌고요.
근데 이러면 스파이크가?
맞습니다. 이거 그리고 샤크 선수 쭉 이제 상대 쪽으로 오고 있죠. 바로 앞에서 만나는데 혜연 선수랑 만나는데 와, 이거를 못 잡네요. 역시
이거 여기서 스파이크만 지키면 되죠.
네, RGB 선수 왔는데 깍공하고 죽었고요.
이거 패스
네, 바로 샤크 선수 바로 앞에 있죠. 샤크 선수 바로 앞에 있는데 <laughs> 근데 모르고 뒤졌어요.
바로 앞에 있는데.
제트 선수 여기
이거 육포 선수 빨리 가져야죠. 빨리
제트 선수 여기 텔방에 있는데 텔포방에 있거든요. 이거
나와야 돼요, 이거.
제트 선수 텔포방에 있거든요. 이거 나와야 하는데 아, 이거 못 잡고 식스나인 선수 뒤치 가는데
아, 이거 빨리 가져야죠.
하는데 병신같이
식스나인 선수 바로 오른쪽에 있거든요.
육박 브리핑 듣고 해. 아니, 안 들려.
브리핑 못 들어요.
아니, 내 브리핑 못 들어. 오른쪽에 있다니까. 아,
네, 재밌는 상황이고요.
나갈 것 같아.
진짜 어이없네.
네, 이번에 센터 쪽으로 좀 많이 가는 포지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A의 블루팀 A에 셋, B에 둘 있는 상황이고요.
네, 지금 자꾸 저희가 말해주니까 지금 공격팀 괜히 페이크 줘보겠다고 왔다 갔다 까불고 있거든요 지금.
그렇습니다.
아, 하지만 이번에 A 갈 것 같은 상황.
네. 그렇습니다. 로핀 선수 지금 앞에서 살짝 살짝 깝죽 데려가는 느낌.
미드 다섯 명이죠.
연막을 깔렸어. 근데 아, 이거 두드려 맞았어. 용돌 선수 괜히 했고 그리고 강아지 날리면서 <laughs> 이거 폭탄까지.
지금 스파이크가 혼자 따로 있죠?
그렇습니다. 스파이크 <laughs> 엉뚱한 데가 스파이크 엉뚱한 데가
어딘가요?
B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스파이크 그냥 B 쪽으로 달리는 모습인데
안 되겠다. 방프론! 방프론!
근데 RGB 선수 앞에 아무도 없거든요.
지금 또 B에서 벽
지금 텔포방에 많아요. 텔포방에 두 명 있어요.
두 명 이상.
한 명 더 있죠, 오른쪽에.
이거 하나 더 있죠? 하나 더 있죠?
RGB 선수 바로 오른쪽에 한 명 더 있거든요.
필이에요, 필.
오른쪽에 오른쪽 구석이 딱 박혀 있죠.
그렇습니다. <laughs> 엄준식 선수 이거 들어가서 왼쪽에 있거든요. 아, 안 들어가네요. 아, RGB 선수 죽었고요.
하나 어디에요? 하나 어디에요?
헤드샷.
개피야 저거 개피야. 야 개피야.
잡아냈고요.
Wall shot wall shot wall shot 때렸다, wall shot 때렸다. 피일이다.
지금 궁극기 하자마자.
미치겠다 진짜.
야.
안 되겠다. 만 시간 개안했다.
아, 지금 흥미로운 상황입니다.
와, 만 시간을 개안했다고?
네, 지금 제트 선수 오딘 들었고요.
만 시간 개안했다.
야, 지금 야, 관전자 5명 뭐야?
관전자 다 편해.
재밌죠? 네, 제트 선수 오딘 들었는데 바로 지금 오딘으로 난사하다가 갑자기 샷건으로 또 바꿨고요. 뭐 하는 짓이죠? 일단은 네, 공격팀 다시 한번 센터 쪽 깔짝깔짝 거릴 것 같습니다. 센터 들어왔고요.
이러면 수비팀 B셋이죠?
그렇습니다. 이거 A 만만하지 않나요? 근데 용돌 선수가
아, 이거 뭐죠?
이게 만시간.
잘 잡아줬고
이게 만시간.
야, 이거 왜 안 죽냐?
<laughs>
제트 선수 바로 앞에 한 명 더 있거든요. 한 명 더 있거든요.
이걸
아, 한 명 더 못 잡았고.
필.
필인데요, 둘 다.
이러면 돌리죠, 돌리죠.
둘 다 돌리고 있어요, 지금.
야, 돌리고 있대, 돌리고 있대.
돌리다가 지금 다시 네, 탕방으로 들어가려는 척 하다가 지금 또 선회하고 있습니다.
지금 창방으로 들어가.
지금 서로 찢어졌어요. 근데 스파이크는 탕방에 있습니다.
스파이크
스파이크 탕방 쪽에 지금 설하려 하는데
지금 황급히 뛰어서
야, A 둘이야, A 둘 빨리 가 개새끼야, A 둘이라고. A 둘이야, A 둘.
바로 앞에 있어요. 엄주식 선수 바로 앞에 장전하고 있거든요.
뒤로 돌고 있거든요.
바로 앞에
필이야, 필.
갈릭 선수 바로 앞에 필.
왼쪽, 바로 왼쪽, 바로 왼쪽, 바로 왼쪽.
미드에서
폭탄.
뭐죠 이거?
이게 어떻게 내전이야, 씨발 개판이지.
야, 2대2인데?
아, 개웃기네.
뭔 소리인지 존나 안 들려.
자, 이래서 귀를 쫑긋 열어놔야 합니다.
아, 네.
지금 그냥 가만히 그냥 귀만 열고 있어도 그게 훨씬 이득이죠?
아, 네, 네, 네.
네. 자, 지금 제트 선수 제트 선수가 기지에서 놀고 있고요.
만 시간 개안하는 게 편해.
지금 A 둘 B 둘입니다. 이거 아무데나 뚫어도 되는데 지금 용희 선수 B 쪽으로 나가고 있는 모습이고, 아, 이거 텔포방 그리고 폭탄 쐈죠? 아, 많이 아파요. 도망갔죠? 저리 비켜. 샤크 선수 바로 앞에. 샤크 선수 바로 앞에.
아쉬운데요, 쿵쿵빵.
샤크 선수 바로 오른쪽에.
용탕, 용탕.
뭐야, 뭐야.
한편 이제 용희 선수.
근데 길막을?
그렇습니다. 제트 선수 지금 탕방에 하나 있거든요.
루핀 선수가 길막해
탕방에 하나 있고. 아, 이거 많이 아프죠 이러면.
오케이.
지금
탕방에 있는 거 지금 확인하고 있고 바로 앞에 있어요. 탕방 바로 앞에 있죠. 지금 원주식 선수 긴장해야 해요. 지금 그리고
아, 지금 제트 선수 쫄아서 안 들어가죠.
RGB 선수 바로 앞에 있었는데 놓쳐가지고 죽어버렸고, 제트 선수 지금 용희 선수 못 잡나요? 위치 다 알려주는데 못 잡나요? 아, 못 잡고 있고.
이거
용도 선수 지금 제트 선수랑, 아니 용도 선수 지금 설하나요?
돌고 있거든요.
갈릭 선수 이제
돌고 있어요.
그렇죠.
팬텀 들고 적배 있어요.
적배로 도나요? 적배로 도네. 아니네, 아니네.
아, 지금 오고 있고 갈릭 선수 바로 앞쪽에 있을 거예요. 슬슬 이제 만나기 3초 전 3, 2, 1. 용도 선수 못 맞췄고
시간 쓰다가 방풀하다가 씨발.
지금 용희 선수 필인데 벽 하나를 사이에 두고
지금 저 저 무슨 방이냐 저거?
사이에 두고 램프방인 것 같아요.
램프방이죠. 램방에 있거든요. 갈릭 선수 램방 있고 지금 갈릭 선수는 스파이크 돌아서 바로 앞에 서로 바로 앞에서 불편하던 거죠. 지금 스파이크 해체하는 역시 폭탄 받아라.
폭탄 받았어요. 네.
폭탄 받아버렸어요.
야, 이 게임 shift 의미 없죠? 누르지 마세요.
맞습니다.
네, shift 안 누르겠습니다. 이번 판.
이 게임 shift 의미 없어요. 달리세요.
리얼 의미 1도 없어요.
자, 씨 이거 2대 3이야 아직도? 야 이거
아,
안 눌러봤자.
티어만요. 티어만요.
<laughs> 존나 재밌겠다 진짜.
근데 실제로 <laughs> 그거와 상관없이 약간 비슷한 흐름대로 가고 있어요. 티어처럼 가고 있죠? 흐름이. 네. 혜연 선수 여전히 1kill 5대 1없이.
네, B는 A 하나.
근데 이거 B 혼자거든요 지금.
이거 폭탄 살짝 긁혔어요. 용도 선수 아프고 갈릭 선수 제대로 긁고 헤나 선수가 루핀 선수 따줬죠? 그리고 샤크 선수가 폭탄 받아라. 와, 아파요. 강아지한테 걸렸어요. 이거를 걸리네. 시야차단 서로 던져주고 제트끼리 자강대천, 자강소천.
와씨 갈렸어.
아, 제트 선수 이거 서로 지금 빤스런하는데
피 딱 1 남았죠 지금.
그렇죠. 마지막으로 패스 선수 바로 앞에, 패스 선수 바로 앞에.
아,
<laughs> 그리고 패스 선수 지금 뒷길 쪽에 있는데
격자에서 지금 설대.
제트 선수 지금 설대. 스파이크 저쪽에 있거든요. 제트 선수 뒤에요. 그쪽 아니에요. 그쵸, 그쪽이죠? 서로 만나는데? 아,
이걸 클러치를 나이스.
이걸.
아, 씨발 힘들다.
아,
그만하자. 서른 치자 우리. <laughs> 의미가 없어 게임이.
야,
소리야.
재밌겠네. 재밌구만.
아니 이거 후반 가면 갈수록 힘들어진다니까 다들.
아니, 이게 텐션이 떨어져.
천천히 떨어져.
씨발.
딱 지금 맛봤을 때 빼야 돼 발을.
텐션이 존나 떨어진다.
진짜로.
아, 근데 왜 우리가 써니 저 쟤네가 쳐야지.
맞아.
우리가
리얼 크크.
우리가 일하고 하는데.
그러네. 안 쳐, 안 쳐.
맞춰.
네, 계속 하려는 모습인 것 같고요. 지금 공격팀은 센터 쪽으로 가려는데 만나죠.
올려줬죠?
로핀 선수 만나죠. 바로 앞에 있었는데 아, 네, 지옥불. 아, 지금 센터에서 우왕좌왕하고 있는데 지금 갈릭 선수가 한 명 더 있어요. 갈릭 선수 바로 앞에 두 명 있고 강아지까지 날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반대쪽에 있었는데 샤크 선수가 잘 따봐줬고, 엄준식 선수 고립데스 각이죠.
이러면 고립됐죠? 엄준식 고립됐어요.
엄준식 근데 그쪽으로 안 와요. 일단은 도망가야죠. 아, 그쪽으로 가면은 죽죠.
오! 아무것도 안 했는데.
엄준식 카!
어? 마샤니요.
너무 좋아.
자, 이렇게 되면은 3대4 팽팽한 상황입니다.
진짜 안 치네 씨발.
절대 안 치죠.
진짜 안 쳤어 씨발.
왜 쳐, 왜 쳐? 왜 치냐고.
자존심 싸움이죠. 자존심 싸움, 자존심 싸움.
자, 이번에 공격팀
상해도 돼 씨발.
공격팀 이번에는 2명, 3명으로 찢어가는 모습이고요. 스파이크는 혜연 선수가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샤크 선수 나오나요?
와, 갈렉 선수 역시 변태 새끼답게.
아니 씨발 옆에서 왜 나오는데.
IGB 선수, 아, 뭐죠? 갈릭 선수 여기 왜 있는 거죠 도대체?
왜 이 선수 이런 게 일상화기 때문에
갈릭 선수 텔파방. 근데 뭐죠? 엄준 선수.
근데 뭐 하는 거죠?
방풀하다 걸렸다 씨발.
이 선수. 혜연 선수 텔포 쓰고 있는데 바로 앞에 있거든요. 알려줬지만
아무것도 못했죠.
넌 왜 나대?
아무것도 못하죠. <laughs>
화났어.
화났죠.
왜 나대지?
5대5 상황.
넌 왜 나대지?
<laughs> 그렇습니다.
아, 유크가 뭔 말만 하면 짜증이 나.
조용히 할게.
네. 갈릭 선수 오퍼 들었거든요. 야, 이거 오퍼 들고 헤븐에서 A 째주고 있으면 이거 무서워서 센터 들어가나요, 공격팀?
스파이크 설치 안 하고 all kill로 따겠다 이런 마인드인가요, 지금?
그렇습니다. 스파이크 안 들고 가고 있거든요. 이거 그냥 상대해줄 필요가 없어요. 가치가 없죠. 샤크 선수 폭대기 던지고 있고, 아, 탕방에 한 명 들어오는데 로핀 선수랑 이렇게 서로 만날 각이죠.
보여주나요? 보여주나요?
어이
어이구. 용돌 선수 바로 앞에 자강두천. 아,
미안하지만 나 방풀 중이야.
와, 이거는 좀 <laughs> 이거 좀 로핀 선수, 아, 탕방 싸움 피닉스 대전은 IGB 선수가 이겼고요. 그리고 아, 샤크 선수 쭉쭉 왔어요. 적배까지 왔죠.
지금
오? 오?
파티를
파티를 파티를?
파티하다가 뒤졌고. 아, 이거 뭐죠?
아, 너무 좋아.
갈릭 선수 혼자 남았는데 밴달.
이러면 망일 선수 혼자 남았죠. 텔 타나요?
텔 타나요? 텔 타죠. 아, 이거 자신감 있게 텔 타고 나머지 셋 다 B에 있거든요.
아, 근데 스파이크가 기지에 있죠 지금.
갈릭 선수 바로 앞에, 갈릭 선수 바로 앞에 오른쪽에 있죠. 하지만
아, 너무 좋아.
방풀 밴이요.
<laughs> 만시간 개안했어.
아, 샷건에 다져지고 말았습니다.
방풀 아니야.
마늘 선수.
만타치네 씨발.
<laughs> 만타치.
제3의 눈을 뜬 거라고, 양아치가 아니라.
어허.
아, 이 새끼 만타치 씨부지네. 아.
<laughs> 제3의 눈을 뜬 것뿐이야.
아, 씨야 발로란트의 신인가 저게?
갈릭 선수 헤븐에서 또 이렇게 있을 것 같은데 빤스런하고 있고.
선생님이 총 사달래.
네, 총 사달라고 하는 모습.
아니야, 늦었어 이미.
네, 용돌 선수 쭉쭉 오고 있죠.
한번 나가보나요?
용돌 선수 과감하게 지금 오고 있어요. 지금 식스나인 선수 위치 알고 있거든요. <laughs> 똑똑이 봐라 하고 식스나인 선수한테 올 것 같은데 성광? 와, 추하게 죽었죠 이번에.
엄준씨 뭐야 씨발.
<laughs> 겁나 추하게 죽었어요. 어떡해.
와, 레전드. 이러면 삼색 선수 혼자 남았죠 지금.
어딘가요?
네, RGB 선수는 지금 적배 쪽으로 다시 돌아가고 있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슬슬 RGB 선수 이렇게
네네네.
피닉스끼리 만나나요?
가면은 피닉스끼리 만나는데요.
피닉스끼리?
피닉스끼리 여기 앞에 궁 서거든요. 아, 뒤에 있어요.
궁 썼는데?
아, 못 잡았죠 서로. 빤스런. 빤스런 하지마 바로 앞에. 하지마 못 잡았어요 갈릭 선수. 지금 아예 적배 쪽으로 빤스런 했거든요. 이거 뭐라도 해야 하는데.
지금 1이거든요 지금.
아, 이렇게 되면은 5대5로 지금 굉장히 팽팽한 상황입니다.
네.
와.
이게 왜 팽팽해지는 거야?
<laughs> 네. 존나 웃기네 진짜.
이거 공격팀 A 한번 가보나요?
그러게요. 이번에 스파이크까지 제대로 들고 가는 모습이죠.
오.
그렇습니다. 이거 B에 셋이나 있을 필요가 없는데.
A 올 것 같은데? A 올 것 같은데?
A로 가면은 척 하나요?
돌리게요 지금.
그래.
그렇습니다.
이거 갈리기 미드, 야 이거 갈리기 미드에
센터 쪽 루핀 선수 왼쪽에 2명, 오른쪽에 2명. 이거 위험하죠? 섬광.
지금. 이거 와, 이걸 나가나요?
오.
오, 뭐야?
안녕?
오.
아무도 안 도와줘. 왜 안 도와줘? 와, 아무도 안 도와줘. 멋있다 진짜.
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달리고. 69 69 뭐야? 방금 뭐야?
69 선수가 지금 그렇습니다.
하늘에서 레이즈가 떨어졌죠 그냥.
하늘에서 레이즈 떨어졌어.
하늘에서 연막탄이 안 떨어지고 세이지가 그냥 레이저가 떨어져 버렸죠? 이상합니다.
공으로 점프 뛰었는데.
자, 전반전 마지막 라운드죠.
강제 2단 점프.
아,
야, 이거 서렌 치면 안 되냐? 너무 힘든데?
서렌 쳐, 서렌 쳐.
제발 서렌 쳐, 우리 팀.
용돌 선수 또 한 혼자 B로 가죠. 이거 69 선수랑 만날 각인데요. 서로 만나죠. 연막 깔고
개새끼 이거 뭐야?
서로 자강두천.
씨발놈아.
아, 이거 뭐 하는 거죠 지금 연막 속에서?
뭐 하는 거죠 서로?
나였으면 칼 들었어. 나였으면 칼 들었다고. 이걸 칼을 안 드네.
자강두천하고 있고 로핀 선수 바로 앞에 있었는 거 확인했죠?
와, 근데 갈릭 선수.
69 선수가
와, 지금 갈릭 선수랑 제트 선수가
어딘가요?
RGB 선수 지금 이거 엄주식 선수 바로 앞에 있거든요. 이거 살짝 나오면
벽 하나를 사이에 두고
<laughs> 눈치챘죠? 상대도 <laughs> 로핀 선수도 안 나가고 있어요.
자, 핑 찍어줄게. 여기야. 이러게야, 이러게.
근데 이거 스파이크가
여기도 있다. 여기 앞에도 있다.
스파이크가 탕방에 있는데 지금 엄주식 선수 바로 앞에 있어.
엄주식 없는데요 여기?
여기 체크해줘야죠.
바로 앞에 한 명 더 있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아, 이거 안 가나요?
오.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오, 반응이 좋았어요.
피닉스 선수 네 죽었고요.
피닉스 이거 뛰어가서 삐설해야 되죠?
설할 수 있나요 이거? 삐설하러 달려가고 있습니다.
텔 타고 쫓아가.
그 탕방 낚시하고 있고 반대로 이제 바로 앞에 이쪽 A쪽 이제 텔포방이랑 적배 쪽에 블루팀 있습니다.
탕방!
수비팀.
이러면 용희 선수 존나 달려야죠.
B숏 방 들어왔고 섬광 던지고.
저거 지금 이긴다.
와. 자, 마지막 세이지. 세이지 지금 텔포방 타나요?
보여주나요?
텔포방 탔죠? 상대 다 blue 그냥 B 안에 있는데 한 명은 롱으로 돌았고
아, 이러면 다 자리 잡아버리죠.
한 명은 저 컨테이너 안에 있고요. 한 명은 롱에 있어요. <laughs> 아, 근데 컨테이너부터 잡아요. 컨테이너부터 거기 뒤에 있거든요 지금. 잡아야죠. <laughs> 롱.
폭탄 던지고 죽었죠?
<laughs> 야 씨발 6대6이야 왜?
아, 나 끝내고 싶어 씨발.
소렌 쳐. 소렌 쳐 빨리.
제발 소렌 쳐줘 우리 팀. 제발.